오늘이 어버이날인데 여러분 부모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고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올해 송구영신 예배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받잖아요. 받을 때 에베소서 6장 2절 3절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제가 그동안 이제 약속의 말씀을 계속 받기도 했고 그 말씀으로 심방도 했지만 이 말씀을 이렇게 받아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 받았구나 생각하면서 제일 처음 떠올린 분은 저희 장모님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살아계신 부모님은 장모님 한 분밖에 안 계시거든요. 그래서 장모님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좀 잘 못한 사이였는데 <laughs> 올해는 좀 잘하자 이런 생각을 마음에 결심을 했어요. 이제 1월 1일 날 받은 거잖아요, 저 말씀을. 근데 2월 달에 이제 저희 장모님 몸에 병이 이제 발견됐어요. 지금 편찮아진 가운데 있는데 그걸 듣고 우리 생각을 했죠. 나는 참 몰랐는데, 난 모르잖아요. 뭐 장모님 몸에 병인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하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시고 내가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모시라고 그렇게 이런 말씀 주셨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참 했어요. 참 하나님 하시는 일에 우연이 없구나. 그런 생각 가지고 이제 이 말씀 좀 장모님 이제 모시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이제 그 목양실에 놓고 매일 한 번 이상 보죠. 보면서 새삼 깨닫는 게 있습니다. 그 뭐냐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 가장 첫 번째 되는 코스, 길이 뭐냐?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 띄워주시겠어요? 에베소 6장 2절 3절 말씀이요. 예. 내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뭐예요? 첫 계명이에요. 이래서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우리가 땅에서 잘되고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부모님 공경하는 게 첫 번째라는 거예요. 그거를 새삼 <laughs> 이번에 그 말씀을 매일 보면서 깨닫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풀면은 부모님 사랑하는 게 모든 사랑 중에 제일 첫 번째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 요한복음 읽은 15장의 말씀의 주제는 사랑이거든요. 우리 17절 말씀에 보면 나오죠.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하려고 말씀 주셨거든요. 그리고 사랑해야 될 이유도 얘기하셨어요. 첫째, 우리가 왜 사랑해야 되느냐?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주님과 친구가 돼요. 14절이죠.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둘째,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 기도가 응답을 받아요. 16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보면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지 주님과의 관계도 좋고 기도도 응답이 되는 거예요. 뒤집어서 보면 내가 지금 주님과의 관계가 안 좋다, 기도가 막혔다. 그럼 뭐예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랑이 아니라 미움이, 증오가, 원망의 관계가 있다고 한다면 그건 주님과의 관계도 막히고 기도도 막힌다는 것이죠. 그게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 중에 제일 중요한 사랑이 뭐라고요? 부모님을 사랑하는 거라. 부모님과의 관계가 막히면 관계가 막히는 거니까 부모님을 사랑하는 게 가장 중요한 축복받는 길이라는 거죠. 맞는 말이죠. 아니, 낳아주시고 키우신 부모님도 사랑을 못하는데 누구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참 맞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듣는 부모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늘 목사님 정말 맞는 말씀하시고 옳은 말씀하신다. 우리 자녀들이 이 말씀을 꼭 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준비하면서 했는데, 근데 이게 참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세상에서 자녀가 잘 되고 잘 살기를 제일 바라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그 부모잖아요. 부모 아니겠어요? 근데 그 부모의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한번 곱씹어 보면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돼요. 야, 내가 우리 자녀가 쉽게 사랑할 수 있는, 쉽게 공경할 수 있는 부모가 돼야 되겠다. 그런 결론에 도달하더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자녀가 잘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부모인 나를 사랑하고 공경을 해야 우리 자녀가 복을 받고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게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봐서 알지만 쉽게 사랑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가 하면 굉장히 노력해야지 좀 사랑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달라요. 그 사람의 말과 행동, 성품과 인격에 따라 가지고 쉽게 사랑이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노력을 많이 해야 사랑이 되는 사람도 있다고요. 그게 내게 적용하면 그렇죠. 내가 우리 자녀가 이 땅에서 잘 되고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내가 쉽게 사랑할 만한 부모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쉽게 사랑할, 존경받을 만한 부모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우리 자녀가 잘 되고 건강하게 오래 살 거 아니에요. 그런 말씀으로 귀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잘하느냐 못하느냐 문제가 아니에요. 누가 잘하느냐 못하느냐 문제가 아니라 모두가 잘 되자는 얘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정말 우리가 축복받는 가정이 되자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더구나 성경에는 여러분 대표성의 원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아담 한 사람을 통해 이 땅에 죄가 들어왔어요. 예수님 한 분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이 들어왔어요. 한 사람을 통해 죄가 들어오고 한 사람을 통해 구원이 들어와요. 한 사람을 통해서 복이 들어오고요. 한 사람을 통해서 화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대표성의 원리거든요. 우리 한 사람의 통로인 거예요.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우리가 저주의 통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세우신 우리 가정을 향한 통로인 줄 믿어요.
꼭 구원의 통로가 되시기 바랍니다. 꼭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오늘 설교 말씀의 메시지 핵심 포인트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을 향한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을 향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어떻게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축복받는 가정, 다 잘 되는 축복받는 가정이 될 수 있을까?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포인트예요. 그리고 그 답은 어디 있느냐? 저는 16절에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뒤에 보면 열매를 맺게 하고 열매가 항상 있게 하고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엄청난 축복의 말씀이죠. 근데 그 축복의 말씀이 뒤에 있는데 그 앞에 뭐가 있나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내가 택하는 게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심을 알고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축복의 삶은 시작됩니다. 내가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그 순간부터 은혜의 삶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자녀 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나를 택하셔서 하나님 자녀 됐어요. 우리 가정 하나님이 택하신 가정인 줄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가정에 적용하면 너무나 맞는 진리예요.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부모를 선택할 수 있나요? 없잖아요. 태어나 봤더니 이분이 내 아버지고 저분이 내 어머니 아니에요. 사람이 태어나면서도 자녀를 선택해서 낳을 수 있나요? 없잖아요. 낳아봤더니 내 아들이고 내 딸인 거잖아요. 우리가 선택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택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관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안 믿는 사람들도 천륜이라고 하잖아요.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는 것이거든요. 내가 택하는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부터 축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택하셨다고 하는 것은 첫째로요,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택하신 걸 믿는 거예요. 한 자매가 있었어요. 아버지가 성격이 포악해요. 뭐 가족 사이에 대화라고는 없고 술이라도 한 잔 먹고 오는 날은 집안에 뭐 살림이 남아나는 게 없어요. 막 부수고 그래요. 이제 그 집안에 그 자매 한 사람만, 남동생이 있고 자매 한 사람만 이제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 가면 아버지 위해 기도를 많이 하죠. 기도를 하지만 한편으로 뭐가 쌓이겠어요? 미움이 쌓이겠죠. 그런 두 가지 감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게 이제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아버지가 자기 남동생을 막 못 살리고 때린다고. 남동생이 화가 나 집을 뛰쳐나갔어요. 그날 밤 그리고 큰 죄를 져요. 그래서 감옥에 갇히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아요.
누나가 아버지가 너무 미운 거예요. 내 착한 동생이 저 아버지만 안 만났으면 저럴 수가 없는 동생인데 아버지 잘못 만나 인생이 죄인이 됐어, 죄수가 됐으니까 얼마나 하겠어요. 아버지가 너무 미운 거예요. 그래서 부엌에서 이렇게 요리하는 식칼 하는데 갑자기 그걸 가지고 아버지를 찌르고 싶은 충동이 막 생기는 거예요. 저 아버지만 아니면 내 동생이 저렇게 될 수 없는데 막 생겼는데 내려놓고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기도하는 그런 역사가 있거든요. 시간이 지났어요. 하나님 은혜가 가정에 임하는데 그 동생이 감옥 갔잖아요. 거기서 예수님 믿고 변화됐어요. 진실로 변화돼서 감옥인 죄수들도 막 변화시켜요. 그리고 모범수가 돼가지고 빨리 출소해서 사회에 성실하게 적응해 살아요. 더 놀라운 건 아버지의 변화예요. 이 동생이 예수 믿었잖아요. 감옥에서 눈물로 편지를 써요. 아버지한테. 또 면회를 오잖아요. 눈물로 복음을 전해요. 그 아버지가 예수를 믿고 사람이 변합니다. 그 좋아하던 술을 끊고 새 사람이 돼요. 그 전에 그 가정이 웃을 일이 없었는데 웃을 수 있는 가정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됐어요. 여러분, 따지고 보면 어디서부터 이 변화가 시작된 거예요? 동생이 감옥 가면 시작된 거 아니에요. 감옥 가서 예수 믿고 거기서부터 복음이 시작됐어요. 내 동생 아버지 때문에 망했어. 아버지를 죽이고 싶은 그 욕망이 일어나던 그날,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그 가정, 동생과 아버지를 구원하는 역사의 시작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는 이렇습니다. 하나님 섭리 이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이 딱 맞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가 볼 때는 그 불행이고 고난인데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선하게 역사하시는 거죠. 이거를 믿는 겁니다. 만약 그날 그 자매가 하나님 안 믿고 기도 안 하고 정말 아버지 칼로 찔렀으면 어떻게 될 뻔했겠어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걸 믿는 겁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믿음 눈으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작 그게 제일 안 되는 데가 어디냐? 집이에요. 오히려 이렇게 좀 이런 관계에서는 아이 그래 하나님 봐야지 이게 돼요. 오히려 가정에서는요, 사람이 보여요. 감정이 상하고 오히려 정말 봐야 될 하나님을 봐야 될 가정에서 믿음의 눈으로 살야 될 가정에서 그게 안 될 때가 참 우리가 많이 있다고요. 여러분, 하나님 이 가정 택하신 줄 믿습니다. 섭리할 줄 믿습니다. 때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고 어려운 관계가 돼도 우리 하나님을 더더욱 가정에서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택하심 믿는다고 하는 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백일승 씨라고 하는 작가가 쓴 그 Thank You Family라는 책에 나오는 얘기예요. 이 작가가 거실에 앉아서 TV 보다가 아들한테 심부름을 시켰어요. 야, 저 손톱깎이 좀 갖고 와라. 그 아들은 또 자기 여동생한테 심부름 시켜요. 송인데, 송이야, 아빠가 손톱깎이 좀 갖다 달래. 여동생은 또 누구한테 그걸 시켰느냐? 엄마한테 시켜요. 엄마, 아빠가 손톱깎이 갖다 달래. 엄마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앙칼진 목소리로 거실에 있다 그래! 딱 그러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그 말을 듣자마자 반사적으로 일어나가지고 거실을 향해 걸어갑니다. 그 아들을 봐요, 아들을. 화가 났잖아요. 째려보면서. 야, 너 많이 컸다. 그랬더니 아들이 그랬다는입니다. 아버지 덕분에. 그랬대. 이게 속상하지만 이 정도는 애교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애교예요. 가족끼리 있다 보면 서로 가족끼리 소통이 안 되고 서로 이기적이고 이런 모습 때문에 화날 일이 많아요. 제가 10시 예배 때 우리 애들이 뒤에 앉아 있었는데 진짜 절절하더만요. 예. 살다 보면 그렇잖아요. 서로 이렇게 그런 때는 서로 화날 일도 있고 상처받을 일도 있잖아요. 예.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되느냐? 그래도 우리가 그 가족을 사랑해야 된다. 왜냐? 하나님이 택하신 거니까. 여러분 이사야서 말씀 한번 보세요. 이사야 43장 2절 한번 볼게요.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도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잖아요. 도우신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물 가운데 있든지 불 가운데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왜 그 하나님 그렇게 하시느냐? 1절에 보면 이유가 나와요. 1절을 볼게요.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세요. 불 가운데 불 가운데서도요. 우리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 것이니까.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사랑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사야서 전체를 보면 이사야 66장까지 있는데 30장까지, 39장까지 보면 다 심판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너무 아프게 해요. 죄를 져요. 나쁜 일만 해요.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말하거든요. 갑자기 40장부터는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함께하겠다, 돕겠다, 인도하겠다, 떠나지 않겠다. 그러면 39장과 40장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이 뭔가 변화되었느냐? 착해졌느냐? 변한 게 없어요. 여전히 똑같아요. 근데 하나님 갑자기 40장부터 함께하겠다, 돕겠다, 인도하겠다 이렇게 말씀해요. 제가 느낀 건 이거예요. 여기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요. 뭐예요? 그래도 널 사랑해. 그래도 너 사랑해.
너가 마음에 안 들고 잘못하고 속상하지만 그래도 나 너 사랑해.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이스라엘의 단계. 그래서 사랑해가 아니에요. 그래도 사랑해요. 왜요? 택한 백성이니까. 택한 백성이니까. 내 것이니까. 그래도 사랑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정을 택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족을 택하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사랑하세요? 그래도 사랑해로 사랑한다고요. 우리도 여러분 그런 사랑으로 가족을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로 하면은 뭐 어떻게 답이 나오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 맺어주신 남편, 아내, 자녀, 부모니까 그래도 사랑해. 우리가 이렇게 나가게 될 때 우리 가정이 축복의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하나님 택하심 믿는다고 하는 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모든 선택에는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잖아요. 그 선택을 한. 하나님이 선택하는 것도 목적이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 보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했어요. 열매의 목적은 영광입니다. 선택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목적이에요. 어떤 가정이 제일 축복된 가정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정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제 결혼하신 분들, 할 분들 꼭 이렇게 권하는, 참 읽어보라고 권하는 책이 있어요. 우리 뭐 보신 분들 계실 텐데, 러스 페트로프, 레슬리 페트로프 부부예요. 결혼 상담학자인데 부부가 쓴 책 제목이 결혼입니다. 이거는 결혼 생활에 생기는 현실적인 문제들, 그걸 풀어가는 기술들에 대해서 쭉 쓴 책인데, 그 책 제일 마지막에 보면 누가 나오냐 하면은 C.S. 루이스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명한 기독교 사상가죠. C.S. 루이스라고 조이 데이비드슨이라고 하는 두 사람의 사랑 얘기가 나와요. 두 사람이 사랑을 해요. 결혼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 조이라고 하는 여성이 불치병이 있는 게 이제 발견이 됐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해요. 남편이 결혼해서 아내를 정성껏 간호하지만 결국에 이제 남편의 품에서 안겨 아내가 이제 숨을 거둬요. 근데 숨을 거두기 전에 너무나 정말 아름다운 말을 해요. 이런 말을 해요. 당신은 나에게 하나님을 보여줬어요. 이 말을 하고 죽어요. 당신은 내게 하나님을 보여줬어요. 그 책에 보면 그 사람의 관계를 그 저자가 소울메이트라고 써놨습니다. 영혼의 동반자죠. 영혼의 동반자. 여러분, 우리는 영혼의 동반자가 돼야 되겠습니다. 서로 서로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람. 아, 당신 때문에 하나님을 봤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그런 하나님을 보여주는 영혼의 동반자가 돼야 되겠다. 이것이 우리의 비전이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축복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셨음을 받아들이십시오. 섭리를 믿고 하나님을, 여러분 가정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시고, 아, 하나님을 보여줘야지, 그런 마음을 우리가 중심에 가지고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축복의 공동체로 세워주실 줄로 믿고 꼭 그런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